안녕하세요. 저는 제프 페인입니다. 저는 케타필러의 예방 정비 강사입니다. 오늘 저는 이 기계를 순회 검사하면서 여기에 벗겨진 호수를 발견했습니다. 이 작은 호수의 한 군데 그리고 여기 위에 다른 호수도 벗겨져서 아래에 꼬인 와이어를 볼수 있습니다. 이런 종류의 벗겨진 호수는 즉시 처리해야 합니다. 현장에서 작업을 하다가 기계가 갑자기 다운되면 하루 일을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오일이 누출되면 청소해야 하고 심각한 안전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호수 하나가 파열되면 이 기계의 사용이 통제될 수 있고 도구가 기계 근처에 있는 사람 머리 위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런 종류의 문제들은 즉시 해결해야 합니다. 호수와 커플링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현지 캐타필러 딜러에 문의하십시오.